네, 국민건강 버라이어티 올리브예요.
이천십이 년 봄 신학기를 맞이해서 아주 특별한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네, 어린 소아부터 청소년까지 댁에 자녀가 있으신 분들 오늘 방송 절대 놓치지 마세요.
네, 그리고 올리브에 새로운 식구가 생겼어요. 개그맨 전환규 씨와 개그우먼 이국주 씨 함께합니다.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건강한 남자 빠그예요.
딱 봐도 굉장한 개그우먼 이국주입니다. 예.
네, 그리고 변함없이 든든하게 자리해주시는 두 분입니다. 장미화, 김경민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원래 있던 장미화예요.
안녕하세요. 빠이빠이.
어, 너무 귀여워요. 예. 올리브가 신학기를 맞아서 특집을 준비했습니다. 아, 소아 청소년의 영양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할 특별 손님부터 준비하겠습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한국 로커와 일본 아이돌의 만남. 국경을 초월한 사랑을 결혼까지 골인시킨 김정민 루미코 부부. 구십 년대 여성들의 마음을 사로잡던 터프가이 김정민을 부드러운 애처가로 만들어버린 최고의 현모양처 루미코. 그리고 이 부부의 보물 같은 두 아들 김정민 붕어빵 첫째 태양이와 애교쟁이 막내 도윤이. 부러울 것 하나 없는 우월한 비주얼을 자랑하는 김정민 루미코 가족. 해피 바이러스가 절로 솟아나는 오늘의 게스트 루미코와 김태양 군과 함께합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은 가수 김정민 씨의 아름다운 아내 루미코 씨와 아들 김태양 군입니다.
와.
안녕. 네.
잘생겼다.
어, 어떻습니까? 엄마랑 아들이랑 이렇게 함께 방송에 나온 건 처음 아닌가요?
네. 처음이에요.
예.
태양이가 그 이엠지 촬영이나 그런 거는 해봤는데요.
네.
여기 스튜디오에 나와서 하는 거는 처음이에요.
아, 이제 드디어 본격적으로 돈 벌기 시작했군요.
오늘 아빠가 없잖아요. 아빠 대신 돈을 벌어야 된다.
아,
올리브 최연소 게스트인 태양군인데요.
네.
정말 아빠를 쏙 빼닮았어요.
그래요?
태양군, 자기소개 한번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목소리 아빠 같다.
안녕하세요.
여섯 살 김태양입니다.
어. 태양이 보니까는 저도 빨리 결혼해서 애기 낳고 싶네요.
아니, 예쁜 아들 놀라면 네. 남자가 잘생겨요.
아니, 왜 그러세요? 네? 저도 살 빼면 이쁜 얼굴이에요.
그러니까
빼보고 얘기해봐요. 예, 못 빼서 문제죠.
자, 그런데 태양이가 여섯 살인데 결혼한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네.
육 년째예요.
육 년.
어?
바로 이렇게.
네.
뭐 이렇게 또 다 모른 척해.
네. 속도 위반은 아니고요.
네.
결혼식을 올리고 올리자마자 얘가 생겼어요.
아.
네.
다른 거 다 딴 거 상상했었죠?
아니요, 뭐 상상 안 했는데.
연예계에선 되게 금슬 좋은 부부로 정평이 나 있는데 예, 어떻습니까?
네.
태양이 말고 동생도 있죠?
예, 연년생인데요.
네.
남동생이 하나 있어요.
이야, 정말 금술이 너무 좋구나.
네. 지금 셋째까지 생각 중이에요.
셋째까지.
그, 그러니까 딸 하나 낳아야 되는데, 그죠?
아닌데, 네.
그러니까요.
아, 딸 낳을 걸로?
예.
아들 둘 있는 엄마들이 아들 셋 키우는 것 같다는 말씀하셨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김정민 씨는 저, 저랑 나이 차이가 좀 많아요. 열한 살 오빠인데요.
어.
근데 마음이 소년 같으세요. 그래서 아들 셋, 셋을 키우는 것 같아서 많이 힘들어요.
예, 어떤 아들이 제일 힘듭니까, 셋 중에?
큰 아들이 제일 큰 아들이 제일 큰 아들이. 그러니까 작은 애들은 그, 이건 하면 안 돼.
어.
그러면 일단 말을 잘 들어요.
그렇죠.
근데 제일 큰 아들은 이건 하면 안 돼요. 이래도 그냥 고집이 있어서 그런지 말을 잘 안 듣는 것 같아요.
술 먹고 안 들어오고 그러죠.
그렇죠. 그런 것도 좀 있죠. 자주는 안, 나, 자주는 안 나가는데 한 번 이렇게 나가면은 새벽 네 시, 다섯 시 그렇게까지 좀 안 들어오더라고요.
네. 네.
그래도 아이들도 또 아빠를 쏙 빼닮았고 또 잘생긴 남편 있으니까 밖에 나가면 뿌듯하고 자랑스러우시겠어요.
네. 네.
어, 김정민 씨와 또 루미코 씨가 두 분 다 가수시잖아요.
네. 네.
그래서 혹시 엄마 아빠의 끼를 물려받아서 아이들도 노래를 잘하지 않나요?
아, 잘하겠다.
노래를 잘하는 건 모르겠는데요. 좋아해요.
음.
근데 노래를 한번 시켜보려고 했는데 그건 좀 쑥스럽대요.
네. 쑥스럽대요.
네, 그래서 뭐 아빠 노래 잘 모르고 그래서 개다리 춤을 추는 거예요.
네. 아, 아니, 잠깐만.
네.
노래 부르는 거는 쑥스럽고 개다리는 괜찮고. 야, 특이한 쑥스러움이네요.
네. 자, 그러면 우리 태양군 한번 보여주세요.
아, 진짜 개다리 춤 한번.
야, 태양.
개다리 춤이 쉽지가 않은데.
네.
하나, 둘, 셋, 넷.
좋은 데서 배웠네.
손동작까지.
네. 개다리 춤은 누구한테 배웠어요?
몰라요.
몰라요. 아, 스스로 터득했군요.
선천적으로.
끼가 있네요.
우리 루미코 씨는 또 요리 솜씨가 좋아서 최근에 뭐 요리책을 냈다는 소리가 있는데 맞아요?
예, 예, 일본 요리책인데요.
네.
예, 제가 여기서는 좀 짜고 매운 음식이 많잖아요.
음.
근데 어른들은 괜찮은데 애들이 먹기엔 좀 힘들어서 음. 제가 집에서 일본 요리를 많이 해주는데 좀 쉽고
음.
음.
한국에 있는 재료로 만들 수 있는 거 그런 책을 작년에 예, 냈습니다.
네.
아.
우리 태양이는 엄마가 해주는 음식 중에서 뭐가 제일 맛있어요?
밥.
아, 맛있다고.
밥솥이
반찬도 필요 없고 그냥 밥만 주면.
반찬.
반찬은 뭐?
반찬 뭐?
어떤 거?
고기.
고기. 양념 안 한 고기.
엄마랑 지금 호흡이 안 맞기 시작했네. 사인이 안 맞네.
루미코 씨 혹시 태양이도 고기만 좋아하고 혹시 채소 같은 건 안 먹나요?
어린 나이에요.
아, 그래서 제가 저 속상해요.
음.
저는 먹여야 되니까 나름대로 신경을 많이 써서 뭐 채소나 그런 것도 다 뭐 다져서라든지
음.
네.
그렇게 주는데 그렇게 작은 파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거 하나하나 이렇게 빼서 먹는 거예요.
편식을 사실 고치는 방법이 되게 쉬워요.
어떻게 하면 돼요?
네, 우리 애도 이렇게 고기랑 야채랑 이렇게 놓으면 고기만 먹었어요.
네. 어허.
그래서 예, 반찬은 야채만 먹는 거예요. 야채를 안 먹으면 먹을 수가 없어요.
아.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안 먹어요. 태양이는 야채만 줬어요.
네.
그래도 안 먹고.
네.
근데 뭐 한번 굶겨보라고 그래가지고 저, <laughs> 정말 물하고 뭐 보리차 같은 것만 먹이고
네네. 네.
네.
그래 됐어 안 먹을 거면 안 먹어도 돼.
음.
내일 아침에 먹어.
네.
그리고 내일 아침에 됐어요.
음.
아침에 또 야채를 줬어요.
음.
또 안 먹어요.
어.
그렇게 되면 엄마가 너무 걱정돼서
맞아요.
마음이 약해지죠.
그렇죠.
네, 뭐든지 뭐 아무거나 먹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한 끼만 더 굶겼어도 먹는 건데.
거기서 치셨네.
그러니까 엄마들은 보통 아이들이 먹는 것만 봐도 배부르다고 하잖아요.
네.
자, 그런데 편식을 하거나 영양 섭취가 불균형한 아이들 얼마나 부모님이 고민이 많으시겠어요? 그래서 올리브 닥터 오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모셔볼게요.
편식하는 아이, 또래보다 작은 아이가 걱정이라면 이 한의사를 주목하라. 소아의 식욕 부진과 성장에 대한 궁금증을 속 시원히 풀어줄 올리브 닥터. 따뜻한 미소를 가진 소아 전문 한의사 권도형 원장.
소아 전문 한의사 권도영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루미코 씨의 이 고민이 아들 태양이가 이 자기 좋은 것만 먹는다는 그 편식, 편식쟁이래요. 편식은 왜 일어나는 겁니까?
어, 편식을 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에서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특히 유아기의 아이들 같은 경우에 음식에 대한 호불호, 내가 좋아하는 음식과 그렇지 않은 음식에 대한 구분이 굉장히 분명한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것을 계속해서 먹다가 보면은 아무래도 거기서부터 아이들이 편식에 대한 식습관이 처음으로 출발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혹시 우리 태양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나 아니면 가장 싫어하는 음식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사탕이나 뭐 그런 과자나 그런 종류를 좋아하고요.
단 거.
밥을 먹을 때 쌀도 잘 안 먹어요. 밥 자체를.
아, 진짜?
그- 그럴 때 먼저 짠 거, 뭐 젓갈 같은 것도 먹고.
아기가.
네, 그 특히 뭐 고기 그런 거는 잘 먹어요. 근데 제일 싫어하는 음식은 채소, 채소류. 네.
음, 편식을 하는 요인을 조금 찾아보게 된다면 크게 첫 번째로는 어, 심리적인 부분에 대한 부분이 가장 큽니다. 예전에 과거에 먹었던 음식에 대해서 불쾌감이 있었다거나 아니면은 식사에 대해서 강압적인 부분이 있었다면 그런 부분에서 다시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요.
아.
또 한 가지 부분에 대한 것은 낯설음입니다.
쉽게 생각하면 음식에 대해서 낯을 가린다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평소에 많이 접해보지 못했던 생소한 음식을 먹다 보면 아무래도 아이가 낯설음이나 불편함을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이유에서 편식을 하게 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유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될 수가 있는데요. 가정 내에서 식사 환경 그리고 아이에 대한 어, 양육 태도에 대한 부분입니다. 제한된 음식만을 먹었다거나 아니면 어린 아이들의 특징을 고려하지 못하고 어른들이 먹는 음식을 계속해서 먹은 경우에도 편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식사를 할 때 태양이 그런 밥을 잘 먹지 않으면 어머니께서는 어떻게 해주시나요?
먹어야지. 아. 먹어야지. 아. 그다음에 그래도 안 먹으면
죄송한데 누구 성대모사 얘기를 좀 그건 좀 짚고 넘어가요.
지금 루미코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대부분의 엄마들이 아이들이 안 먹으면 강요하는 면이 있거든요.
네.
그런 게 문제가 되나요?
그런 부분들도 문제가 될 수가 있고요. 특히 가족 구성원 중에 편식을 하는 사람이 있거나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아이에게 지나치게 음식을 강요하거나 지나치게 음식에 대해서 간섭을 하는 경우에는 아이들의 부담감을 굉장히 많이 가질 수가 있습니다.
아.
또한 오히려 과잉보호가 지나치게 돼서 아이가 원하는 것은 모두 들어주는 경우에도 아이들은 음식을 거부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아, 그럼 아이를 방치를 해야 되는군요.
아유, 방치하면 이렇게 되죠.
그렇죠.
네.
어른도 저렇게 방치하면 큰일 나요. 김정민 씨같이. 자, 그렇다면 특별한 시간을 좀 만들어 볼 텐데요. 이제부터 올리브 패밀리들이 의사 선생님으로 변신을 합니다. 그래서 그 원인을 한번 분석을 해볼 텐데 이거 믿어도 됩니까? 이거?
그럼요, 그럼요. 보통 병원 방문하면 네. 저희가 일차적으로 문진 검진을 하잖아요. 저희 올리브에서 자체적으로 마련한 올리브 건강 자가진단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가진단에 들어가기에 앞서 두 분은 저를 따라서 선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루미코 씨와 김태양 군은 올리브 앞에서 진실만을 맹세할 것을 약속합니까?
네, 약속합니다. 네, 태양이도 약속합니다.
음.
아, 예. 네, 그럼 본격적으로 올리브 자가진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태양 군에게 먼저 묻겠습니다. 프로필 말씀해 주시죠.
애한테 프로필 여섯 살짜리한테.
아, 그래. 예, 예, 그럼 예.
하여튼 정말.
내력을 얘기해요.
아유, 정말.
네.
자, 우리 처음부터 갑시다. 태양이 몇 살이지?
여섯 살.
오, 그거 아는 거 아니야?
어, 역시 다르네요.
우리 태양이는 커서 뭐 되고 싶어요? 음, 몰라. 어, 몰라.
아직
그래, 아직 모를 나이야.
치과 의사 되고 싶다고 그랬는데.
아, 치과 의사.
엄마 이빨 고쳐주고 싶다고.
오, 진짜. 효자다.
태양 어린이? 손을 보니까 아, 요런 나이 때는 태권도 같은 거는 꼭 하지 않나요?
태권도를 좋아해요.
역시 이거 보십시오. 제가 딱 손만 봐도 안다니까요. 이,
여기처럼.
진짜?
이 주먹에 이 알만 봐도 알아요, 저는.
그러면은 아까 개다리 춤 추지 말고 태권도를 한번 보여주세요.
태권도 한번 보여주세요. 태권도 자, 박수, 박수, 박수.
한번 보여줄 수 있어?
자, 멋있게 한번. 멋있게 한번. 멋있게.
힘차게.
그렇게 밑도 끝도 없이 시작한 거야.
자, 이거
와, 절도 있어. 와,
발차기.
그래, 잘했어요, 잘했어요. 그래도 이렇게 보면 운동에 관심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나가 하나 뭐 물어볼게요.
누나 맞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해치지 않으니까.
이모가 물어볼게요.
네.
우리 태양이는 엄마처럼 요리 잘하는 여자가 좋아요? 아니면은 이모처럼 이쁜 여자가 좋아요?
애가 경기를 하네.
두려움에
무서운 여자는 싫은 걸로.
굉장히 그 질문 자체가 굉장히 유치하고 찬란하기 때문에 정말 어, 배운 사람으로서 심오한 질문을 태양이한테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태양아, 그 엄마가 해준 음식 중에 정말 죽지 못해 먹었다 이런 음식이 어떤 어떤 게 있어요? 죽지 못해 먹었다 음식 얘기해 보세요. 아저씨한테 얘기해 보세요.
엄마한테 얘기 안 해도 돼.
얘기해 보세요. 뭐.
몰래 몰래.
샐러드.
샐러드가 그렇게 맛이 없었구나.
역시 채소를 싫어하는군요.
근데 결론적으로 샐러드만 싫어하는 것 같아요. 야채 종류.
고기 종류를
네, 채소 종류를 싫어하고. 자, 이렇게 해서 올리브 자가진단은 여기까지.
네, 패널분들이 열심히 자가진단을 해주셨는데 얼핏 보기에는 사이비 의사같이 보여서 예, 신고가 들어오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되는데 선생님 어떻습니까?
중간중간에 재미를 주기 위해서 했던 몇 가지 질문들을 제외한다면 어, 태양이의 생활 습관을 잘 엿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래요?
포장을 오, 포장을 속으로는 딴 욕하면서.
네.